30대만 소비자층이에요? 우리 20대가 얼마나 얼리 어답터인데요. 온라인 쇼핑몰 활성화 우리가 다 해주는 거 아닙니까?
나이로 이렇게 지금 선 긋는 거예요?
네, 선 긋는 거예요. 넘어오지 마세요.
이것저것 찾아보기만 하고 구매는 안 하잖아요, 지금.
아니, 넘어오지 말라고요.
안녕하십니까. 마케팅 썰전의 오영준.
김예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커머스 업종 어느 곳에 더 집중을 해야 하나? 입니다. 이커머스 업종 광고주님들은 현재 어떤 광고를 돌리고 계신가요? 항상 이커머스를 직접 진행하고 계시는 사람들은 파워링크를 밀어야 할지 쇼핑 검색 광고를 해야 할지 고민이 많으실 건데요. 이 주제로 저희 두 마케터의 썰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고하면 파워링크는 당연 기본적으로 진행하는 영역입니다.
아니죠. 이커머스 업종은 솔직히 쇼핑 검색 광고를 진행해야 합니다.
먼저 네이버 파워링크를 설명드리자면 검색 광고의 가장 기본이기 때문에 어느 영역이든 진행을 해야 하는 기본 중에 기본적인 광고입니다. 네이버는 국내 매체 중 점유율이 가장 높고 다른 영역에서 저희 제품을 보더라도 전환을 이루어내기 위해서는 검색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렇기에 무조건적으로 진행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쇼핑 검색 광고, 이제는 기본입니다. 사실 요즘은 파워링크보다 쇼핑 검색에 더욱 비중을 두고 진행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관리하기에 좀 어려울 수 있지만 효율을 위해서는 진행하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쇼핑 파트너 센터에서 제품들을 모두 등록을 한 뒤에 거기서 끌고 와서 광고를 노출시키는 방식입니다. 그러므로 다양한 업종들이 있는 파워링크보다 이커머스에 더 집중되어 있는 쇼핑 검색 광고에서 진행하시는 것이 효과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파워링크는 모든 키워드들을 직접적으로 등록을 하며 노출이 되게끔 각각 입찰가를 설정해야 합니다. 그러나 쇼핑 검색 광고는 랜덤으로 키워드가 잡힙니다. 네이버에서 자동적으로 연관이 되는 키워드들로 노출을 시켜줍니다. 제목을 기반으로 해서 키워드가 생성이 되기 때문에 제목을 수시로 변경하면서 키워드들을 추가적으로 잡을 수 있습니다.
키워드가 랜덤으로 잡힌다 하셨는데 그럼 키워드의 명확성은 떨어지는 거 아닌가요? 그리고 키워드가 생성이 된다는 말은 컨트롤 안 된다는 말 아닌가요?
컨트롤이 안 된다고요? 저희 쇼핑 검색에도 다 설정이 있습니다.
네. 아닌데 그만큼 비효율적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저희도 제외 키워드가 있습니다. 제외 키워드는 무조건적으로 이제 랜덤 키워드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좀 연관이 없다, 아니면 필요하지 않다 싶은 키워드들을 모두 제외를 걸어서 삭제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파워링크는 키워드 컨트롤 잘 하시나 봐요.
파워링크는 키워드 등록이 전부 가능하기 때문에 가장 니즈가 있는 정확한 타겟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몇백 개, 몇천 개 키워드들을 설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쇼핑 검색보다는 훨씬 원하는 대로 방향을 잡을 수가 있죠.
와, 그 몇천 개가 관리가 다 되세요? 진짜 많네.
<laughs> 그럼요. 제가 다 직접 관리를 하는걸요.
그리고 소재는 저희 3개씩 등록을 해보면서 지속적으로 A/B 테스트가 가능합니다. 쇼핑 검색은 그런 거 없지 않나요? A/B 테스트 어떻게 하시는가요?
오, 저희도 뭐 바꿀 수는 있어요. 제목이랑 노출되는 이미지 정도는 바꿀 수 있는데 뭐 매일매일 테스트하느라 바쁘시겠어요, 파워링크는.
마케터는 당연히 바빠야 하는 거 아닌가요? 아주 놀고 싶으신가 봐요.
저희 네이버 쇼핑에서 노출시킬 수 있는 또 다른 구좌가 있습니다. 쇼핑 브랜드형 광고인데요.
쇼핑 검색만 브랜드를 노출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어쨌든 쇼핑 브랜드형 장점은 뭐냐? 바로 경쟁사 키워드 활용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경쟁사를 검색했을 때 저희 브랜드가 노출이 되게끔 설정이 가능합니다. 파워링크는 특정 패션 잡화 업종이 아닌 이상 경쟁사 키워드 같은 거 불가능하신데 뭐 광고는 잘 하고 계신가요?
요즘 좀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요. 이번에 메타나 구글처럼 네이버에서도 반응형 소재가 오픈된 걸 혹시 알고 계신가요?
아, 저도 알죠. 저도 마케터예요.
이번 달 2024년 4월부터 이전에는 제목 1개와 설명 1개만 노출이 가능했는데요. 15개의 제목과 4개의 설명을 등록할 수 있으며 AI가 자동으로 최적의 성과를 찾아가는 노출 소재입니다.
아, 반응형 소재 저도 오늘 등록하고 왔는데요. 뭐 새로운 부분은 좋네요. 저희 쇼핑 검색도 뭔가 새로운 변화가 있었으면 좋긴 하겠네요.
그런 부분은 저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파워링크 노출 영역은 거의 최상단에 노출이 되기 때문에 쇼핑 검색 광고보다 효과가 훨씬 좋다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거의 최상단이지 무조건적으로 최상단은 아니잖아요. 저희 쇼핑 검색도 최상단에서 볼 수 있어요. 잘 모르시네.
쇼핑 검색 뭐 솔직히 잘 없긴 하잖아요, 네이버 메인에서는.
사람들이 어떤 것들을 많이 클릭하고 어떤 것들을 많이 보냐에 따라서 이게 최상단이 변경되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파워링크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직접적인 전환을 목표로 한 소비자라면 쇼핑에서 검색을 하고 쇼핑 검색을 사용했다는 것 자체가 전환의 니즈가 훨씬 높아 보입니다. 요즘 세대는 이 젊은 사람들은 쇼핑 검색을 좀 더 활용을 합니다. 아예 쇼핑에 들어가서 검색을 한다는 말이죠. 우리 같은 젊은 사람들이요.
<laughs> 실질적으로 구매력이 있는 소비자층은 30대 이상이 높고 파워링크는 검색을 해서 들어왔다는 것 자체가 관심이 있다는 거니까 소비자의 니즈가 확실합니다.
아, 30대만 소비자층이에요? 우리 20대가 얼마나 얼리 어답터인데요. 온라인 쇼핑몰 활성화 우리가 다 해주는 거 아닙니까?
나이로 이렇게 지금 선 긋는 거예요?
네, 선 긋는 거예요. 넘어오지 마세요.
이것저것 찾아보기만 하고 구매는 안 하잖아요, 지금.
아니, 넘어오지 말라고요.
지금까지 이커머스 광고, 파워링크와 쇼핑 검색 중 어디에 더 집중해야 하나에 대한 토론을 해보았는데요. 사실 광고는 DB 업종이던 이커머스 업종이던 각각 전략을 다르게 도출하여 세분화적으로 다양하게 나누어집니다. spending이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운영을 하는지, 판매하는 상품은 무엇인지, 몇 종류를 판매할지 등등에 따라서 어떻게 미디어 믹스를 할지, 소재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어떤 데이터를 활용할지 고민을 하고 전략을 도출해 나가야 됩니다.
중간에 말씀드렸던 반응형 소재가 새로 오픈이 되었고 쇼핑 브랜드형 광고 또한 다양하게 활용을 많이 할 수 있으나 아직 활용을 많이 못하시는 분들이 많아 아쉬움이 많습니다. 저희에게 연락 주시면 언제든 도와드릴 수 있으니 편하게 연락 주세요. 오늘의 토론을 시청해주신 많은 광고주분들과 마케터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께는 어느 마케터에게 좀 더 공감을 하셨는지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희는 다음번에 다른 주제로 효율적인 광고 진행을 위한 토론을 하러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오영준.
김예은 마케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